이걸 좀 더 펼치려고 한다 그러면 이게 그냥 펼쳐져 버려요. LG V50 ThinQ 듀얼 스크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V50는 6.4인치 QHD 플러스 OLED를 탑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듀얼 스크린은 6.2인치입니다. 해상도도 2160에 1080 FHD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죠. 완벽한 대칭은 아닙니다. 하단 베젤부가 조금 더 두툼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기술적으로 구현이 하기 힘든 부분일 수도 있지만은 완벽한 듀얼 디스플레이는 아니다. 조금 아쉽긴 해요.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플립 커버형 케이스 형태고요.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듀얼 스크린의 재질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전면부는 마치 강화유리와 같은 재질입니다. 맨들맨들하고 괜찮아요. 그런데 이 주변부를 보게 되면은 무광인 걸 볼 수 있어요. 전면에는 강화유리지만 전체적으로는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톤의 느낌이 있어요. 마감도 좋고 만듦새도 괜찮아 가지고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 제품이 폴더블 폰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건 폴더블 폰은 아닙니다. 스크린이 개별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듀얼 스크린 제품이고요. 안쪽으로 접히는 이런 infolding, 바깥쪽으로 접히는 outfolding, 이렇게 두 가지 접힘이 가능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노트북처럼 별도의 힌지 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이 접히는 게 아니라 별개의 스크린 두 개가 구성되어 있는 듀얼 스크린이라는 거죠. 네 번째로 이번에 V50와 같이 발매된 듀얼 스크린은 V50 ThinQ 전용 액세서리입니다. 이 액세서리가 후속 모델에 적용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V50 하단부에 커넥터 부분이 있어요. 듀얼 스크린 하단부에 있는 포코핀에 맞닿아서 연결을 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는 부분 위쪽부터 먼저 맞추고 아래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결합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만약에 듀얼 스크린이 켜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여기 화면에 우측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듀얼 스크린 켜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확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듀얼 스크린 같은 경우는 별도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본체에 있는 배터리를 공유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본체에는 이제 4000mAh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죠. 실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본체는 한 70%, 듀얼 스크린은 30% 정도의 전력을 소비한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듀얼 스크린을 탑재를 하면은 그만큼 배터리가 쭉쭉 빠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어떤 앱을 구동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은 그만큼 배터리를 소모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액세서리인 건 분명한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보조 배터리가 조금 더 들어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물론 그만큼 무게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여섯 번째는 각도 조절입니다. 크게 3단계가 가능합니다. 104도, 180도, 360도입니다. 항상 잡고 조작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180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화면을 동시에 봐도 되고, 이렇게 세로 화면을 잡으면서 뭔가 조작을 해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놓고 조작을 한다고 했을 때는 180도가 좀 애매하잖아요. 위에서 밑으로 봐야 되는 그런 특별한 케이스 아니면 좀 쓰기가 힘들고, 개인적으로는 104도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노트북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20도 그 정도에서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 정도 펼쳐지면은 좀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는데 조금 각도가 높거든요. 120도나 130도 같은 중간 단계가 하나 더 있었으면 정말 좀 쓰기가 편할 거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작용을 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워요. 이런 각도 말고 하나 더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세워서 쓰는 방법이죠. 근데 듀얼 스크린은 활용을 할 수가 없고, 이걸 좀 더 펼치려고 한다 그러면 이게 그냥 펼쳐져 버려요. 쓰게 할 수 있게 한 거는 좋긴 한데 뭔가 많이 아쉬운 듯한 그런 사용성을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두께와 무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V50는 무게가 183g, 그리고 두께는 8.3mm입니다. 화면이 물론 6.4인치로 크긴 하지만 과거에 이제 LG 스마트폰이 갖고 있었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휴대성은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듀얼스크린 같은 경우는 무게만 131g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평범한 케이스와 비교를 해서는 3배, 4배 그 이상으로 무거운 걸 알 수가 있어요. V50와 듀얼 스크린을 장착하게 되면은 무게가 311g, 두께는 15.5mm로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한 손으로 들고 있으니까 확실히 많이 무겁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패드 미니와 같은 태블릿을 6.4인치 스마트폰에 압축해서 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상대적으로 좀 힘이 좀 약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후면 카메라와 지문인식 부분입니다. 후면 카메라와 지문인식 센서를 당연히 이제 쓸 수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오픈되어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당연히 쓸 수 있게 했고요. 요 상단을 보면은 5G 로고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오픈이 되어 있는 부분은 좀 아쉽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5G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통신사와의 그런 요구 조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당연히 볼륨 키라든지 구글 어시스턴트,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전원키까지 모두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무선 충전 가능 여부입니다. 듀얼 스크린이 워낙 두툼하고 무겁기 때문에 무선 충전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에서 V50가 무선 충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LED 표시등이 있어가지고 듀얼 스크린을 착용한 상태에서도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충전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플립 커버를 열은 상태에서 배터리 표시등을 보게 되면은 충전 중인 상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듀얼 스크린을 착용한 상태에서도 무선 충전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V50 같은 경우는 G8과 마찬가지로 언더 글라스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부분을 보게 되면은 돌출되지 않고 굉장히 평평한 걸 볼 수 있어요. 전체적인 두께가 좀 두툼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디자인적으로는 좀 더 완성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사실인데, 그냥 아무것도 장착하지 않고 바닥에 놓게 되면은 약간 힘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쑥쑥 미끄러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카툭튀라는 게 디자인으로 보게 되면은 뭔가 불안전하고 미간을 훼손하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하는데 숨겨진 그런 기능을 했던 게 사실이죠. 아니면 이제 듀얼스크린 이 플립 커버형 케이스를 끼게 되면은 이게 무광이기 때문에 마찰 계수가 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수 있는 10가지의 궁금증을 해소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만듦새나 이런 거는 나쁘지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각도 조절이 3단계로 너무 폭이 좁다는 거, 이런 부분이 많이 아쉽고요. 사실 이런 로고는 점점 없애는 추세인데 그것도 깜빡거리는 LED가 박혀져 있는 거는 시대착오적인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네요. 갤럭시 S10 5G 마제스틱 블랙 같은 경우는 마치 송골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잘 활용을 했다면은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았을 수 있는데 디테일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clap your hands.